어느 초등학교에서 시험을 치렀는데 일 학년 아이가 낸 답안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거였습니다. 옆집에서 아주머니가 맛있는 떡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뭐라고 인사를 하면 될까요? 다섯 글자로 적어보세요. 정답은 감사합니다 또는 고맙습니다. 이 아이가 적어놓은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뭘 이런 걸 다. <laughs> 시험에는 항상 정답과 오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학창시절은 어떠했나요? 정답을 더 많이 적어냈던 것 같으세요? 아니면 오답을 더 많이 적어냈던 것 같으세요? 저는 저에게 들려지는 모든 질문들 중에 이 질문의 정답을 내기가 제일 어려워요. 제 아내가 하는 질문입니다. 어느 날 제 아내가 물어봤습니다. 여보, 나 요즘 살찐 것 같지 않아요? 정답은 전혀 아닌데 딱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날 좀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어, 그러게 말이야. 요즘 살이 좀 찐 것 같네. 잘 먹어서 그런가? 저 그날 있잖아요, 삼십 년 전에 돌아가신 할머니 만날 뻔했습니다. 사실 학창 시절에 우리가 오답을 적어서 냈거나 시험 문제에서 아내의 답변에 잘못된 답변을 했거나 이게 우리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시험 문제에서 오답을 많이 내면 성적이야 좀 떨어질 수 있겠죠. 아니, 더 가면 어쩌면 우리가 원하는 학교에 진학을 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보니까 그게 그렇게 내 인생을 뒤흔들 만한 큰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아내의 질문에 내가 잘못된 대답을 했다. 그 여파가 몇 분이나 가겠어요? 며칠 지나도 우리 아내가 그것 가지고 저를 힘들게 하겠어요? 오답을 냈다고 해서 특별히 그게 우리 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의 인생을 뒤흔들 만한 문제에서 우리가 오답을 낸다면 어떻게 될까요? 독일의 국민들은 천구백삼십이 년에 행해졌던 선거에서 당신은 어느 당을 지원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히틀러의 나치 정당이라고 하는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때는 그게 정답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답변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습니까? 히틀러는 세계대전을 일으켰고 독일은 그 전쟁에서 패망하고 맙니다.
이 일로 인해서 독일의 백성들 중에 약 오백만 명이 넘는 남자들이 사망을 했고요, 약 이백만 명이 넘는 여자들이 강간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의 전 지역은 초토화되었고 수많은 우수 인력을 외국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야말로 독일의 국민들은 그날 선거 용지에 적었던 자신들의 답변 때문에 평생을 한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떤 답변을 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을 극과 극으로 나누는 아주 중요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즉, 내가 정답을 내느냐 아니면 오답을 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을 극명하게 가르는 아주 중요한 질문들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질문들이 있을까요? 오늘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극명하게 가르는 오답을 내느냐 정답을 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판이하게 달라지게 만드는 중요한 질문. 첫 번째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학창시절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혹시 그 노래 아시나요? 이 노래 아시면 연식이 좀 되신 겁니다. 내 인생은 내 거지. 이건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영국의 어느 버스에 붙어있던 외벽 광고를, 문구를 사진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신은 없을 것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당신의 인생을 즐기십시오. 정말로 신이 없을까요? 정말로 인생이 내 것일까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아멘.
또한 성경은 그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고 우리 사람들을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즉 그분이 나의 주인이신 겁니다.
아멘.
어쩌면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그건 성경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기독교 경전에나 나오는 이야기가 어떻게 사실이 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사실입니다.
아멘.
성경을 제대로 알면 안 믿을 수가 없어요. 성경에 다니엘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는 그때로부터 약 사백 년에서 오백 년 후에 있게 될 세계 역사가 고스란히 예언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바빌로니아를 무너뜨리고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이 알렉산더 대왕의 헬라 제국에 무너질 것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갑자기 급사를 하고 그 헬라 제국이 네 개의 나라로 쪼개질 것이 예언되고 있고요. 이 네 개의 나라가 수백 년 동안 서로 싸울 것이 예언되어 있고요. 그 중에 두 나라는 결혼 동맹을 맺는 것까지 이미 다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그 모든 역사를 후대의 사람이 다 알고 쓴 것처럼 모든 세계 역사가 이미 다 예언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려 사백에서 오백 년 전에. 성경이 거짓말이라고요? 그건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성경을 진짜로 하면, 진짜로 제대로 알면 성경을 안 믿을 수가 없어요. 이 성경이 진짜로구나 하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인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리고 너 또한 하나님이 만드셨다. 즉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다 하는 것을 증명하기보다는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될까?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약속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 약속을 이루어내시는 겁니다. 지난 수요일에 한 권사님께서 저에게 다가와서 말씀하셨어요. 목사님, 혹시 아세요? 뭘요, 권사님? 저 치료받은 거 아세요? 우리 권사님 파킨슨 병을 앓고 계셨거든요. 몇 년 전부터. 파킨슨 병은 현대의학으로도 치유가 거의 불가능한 병입니다. 그런데 우리 권사님께서 치료받으셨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권사님? 지난 이월에 우리 교회에서 치유 집회 있었잖아요. 우리 교회 치유 집회 있었거든요. 함께 모여서요. 그때 하나님께서 내 병을 치료해 주셨어요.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완치되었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사람들에게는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으로 화답을 해주십니다.
여기 있는 이 목사 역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의 증거입니다. 저는 의사로부터 앞으로 못 걷게 될 거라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또한 저는 우울증과 공황장애로 인해서 십여 년 이상 매일 죽음만 생각하며 살던 사람입니다. 몸도 마음도 다 망가져서 소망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인생이 바로 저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와 주셨고, 그 주님 앞에서 저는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제 당신만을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했고, 그 주님께서는 저를 괴롭혔던 모든 질병을, 질병으로부터 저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저는 몸과 마음을 괴롭혔던 그 모든 질병에서 지금 완전한 자유를 얻고 있습니다. 절망뿐이었던 제 인생에 소망의 꽃이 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내놓으시겠습니까? 정답을 내놓느냐, 오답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을 극명하게 갈라놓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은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장차 어떻게 될까요? 현대의학의 발달로 인해서 이제 인간의 평균 수명은 백 세를 넘어갈 거라고 얘기합니다. 실제로 제가 요즘 장례식장에 가보면은요, 뭐 구십 세 넘으신 분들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향년 백십 세, 향년 백이십 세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때가 곧 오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한 번만 생각해 보시죠. 향년 백십 세, 향년 백이십 세, 엄청나게 대단한 것 같지만 지금보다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더 사는 겁니다. 조금 더 사느냐 조금 덜 사느냐의 차이일 뿐이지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야. 구십 년을 살고 난 다음에 나는 어떻게 되느냐, 백 년을 살고 난 다음에 나는 어떻게 되느냐. 사람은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더라고요. 내세를 믿는 사람과 내세를 믿지 않는 사람, 다음 생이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이야 다음 생이 있다고 믿지만 세상 사람들 중에는 그런 게 어딨냐고, 한 번 사람이 죽으면 끝이지 아무것도 남는 게 없지 무슨 다음 생이 있느냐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거 있잖아요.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장례식장에 아주 자주 갑니다. 평균 일주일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장례식장에 가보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기 부모의 죽음 앞에서 다 똑같은 말을 해요. 한결같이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희 아버지 좋은 데 가셨겠죠? 저희 어머니 평생 고생만 하고 사셨는데 평안한 곳으로 가셨겠죠? 다 그렇게 얘기해요. 에이, 우리 엄마 죽었으니까 끝난 거야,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자식 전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요, 본능적으로 내세에 대한 믿음이 심겨져 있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신의 존재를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 마음속에 숨겨져 있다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직면하면 나도 모르게 내세에 대한 믿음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신에 대한 믿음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아니, 신을 안 믿는데 점집에 왜 가겠어요? 내세를 안 믿는 사람이 귀신 영화 보면서 왜 무서워하겠어요? 내세, 죽어서 가는 다음 세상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관건은 어디로 가느냐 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입니다. 아까도 봤지만 드라마에서 의사의 말 한마디, 환자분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게 우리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죽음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달라요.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는 믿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간다. 그리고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산다.
아멘.
우리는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아멘.
그 믿음을 가졌던 한 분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참 사랑했던 집사님이십니다. 제가 교구를 맡아서 사역을 할 때 우리 교구원이었어요. 이 집사님께서는 척수암으로 소천하셨습니다. 집사님께서 마지막 투병을 하고 있을 때 우리 아내 집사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우리 남편이 위독합니다. 한번 와주실 수 없겠어요? 당장 달려갔습니다. 그때 아마 코로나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병원 일 층에서 만나서 명찰을 교대를 했어요. 한 사람밖에 면회가 안 돼서요. 그리고 병실이 몇 호실인지 물어보고 병실로 올라갔더니 세상에 병실에 갑자기 침대가 없어진 거예요. 아니, 그 사이에 돌아가셨나? 너무 놀라서 간호사한테 달려갔어요. 몇 호실 환자분 지금 어디 가셨냐고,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아, 지금 좀 위독하셔서 집중치료실로 방금 옮겼습니다. 그래서 집중치료실에 가봤더니요, 온갖 의료기구를 몸에 주렁주렁 달고 계세요. 복수가 차서 배가 남산만큼 불렀어요. 그리고 눈을 감은 채로 하, 하, 그 모습을 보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파야죠. 한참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손을 잡았어요. 근데 움찔하시더라고요. 누구십니까? 집사님, 목사예요. 아이고 목사님, 여기까지 어떤 일이세요? 어쩐 일이군요. 집사님 보고 싶어서 왔지요. 그런데 제 목소리에서 울음이 섞여 있었나 봐요. 제가 울고 있는 게 느껴졌던 모양이에요. 우리 집사님 가만히 계시더니 하는 말, 동굴 보이스거든요. 특유의. 저는 흉내를 잘 못 내겠어요. 목사님, 사람이 한번 이 세상에 오면 죽는 것이 세상 이치입니다. 죄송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언젠가 목사님도 죽게 될 겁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음 세상으로 갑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가게 되겠죠. 천국은 누가 갑니까? 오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만 갈 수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간다. 그 천국에 가서 나는 영원히 산다. 그걸 믿기 때문에 나에게는 이 죽음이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그저 딱 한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주님이 허락해 주시면 내가 우리 빛나교회 성도님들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셨다고 간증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마저 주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이것 또한 주님의 뜻이겠죠. 저는 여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손을 오히려 꽉 잡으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을 위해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집사님 힘내세요. 다음에 또 올 거예요. 그러니 아니요, 오지 마세요. 절대로 오지 마십시오. 큰일 하시는 분이 자꾸 시간 내서 오지 마시고 우리 나중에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왔어요. 일주일 있다가 우리 집사님 병실에서 옆에서 병간호고, 병간호하고 계신 아내분에게, 여보, 우리 주님이 마중을 나오셨네. 나 우리 주님과 잠깐 대화를 나눠야겠으니까 자리 좀 비켜주겠어? 우리 아내 집사님이 자리를 비켜줬대요.
한참 주님과 대화를 나누더니 이제 다시 오라고. 여보, 그동안 내 아내로 살아줘서 정말로 고맙소. 두 딸과 함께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다가 우리 주님 나라에서 다시 만납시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우리 집사님 아주 평안한 모습으로 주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 죽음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너무나 고귀하지 않아요? 너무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너무나 멋진 죽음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죽음은요, 오직 인생의 결말을 아는 사람, 그리고 인생의 결말에 정답을 적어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특권입니다. 정답을 내놓느냐 오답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을 극명하게 갈라놓는 중요한 질문, 마지막은 내 인생의 소망은 무엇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인생이 우리 주님이시라면, 내 인생의 결말이 하늘이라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 걸까요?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걸까요? 두 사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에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세상에 바닥을 딱 봤는데요, 돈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주워서 보니까 오 달러짜리 지폐였습니다. 와, 횡재했다. 퀴즈. 이 소년에게 버릇이 하나 생겼는데 어떤 버릇이었을까요? 땅을 보는 버릇이 생겼을까요? 땅을 보는 버릇이 생겼을까요? 걸을 때마다 땅만 보고 걸어 다니는 거예요. 오늘은 얼마짜리를 주술까? 오늘은 뭘 발견할까? 정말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땅을 보며 가다가요, 이제 노인이 되었고 어느 날 자신의 인생을 결산할 날이 왔어요. 내가 평생에 무엇을 모아왔는지 하나하나 헤아려 보는데, 제가 책을 보다가요, 기억을 못해서 적어왔습니다. 이 소년이 노인이 되기까지 땅만 바라보면서 주워왔던 것, 모아왔던 것, 단추가 이만 구천오백십구 개, 머리핀이 오만 사천칠백십이 개, 동전이 수천 개. 이걸 딱 보는 순간 마음에 들었던 생각, 내가 뭐하고 산 거지? 내가 뭐하고 산 거지? 아니, 단추 이만 구천 개 갖고 뭐 할 거야? 그것도 다, 다 서로 다른 단추인데. 머리핀 오만 사천 개 가지고 뭐 할 거야? 내가 이거 모으려고 평생 땅만 보고 살았나? 또 다른 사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 역시 우리 교회 집사님이십니다. 어느 날 암 판정을 받고 수년 동안 암투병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랬겠어요.
굴하지 않고 그 병과 싸우면서 기도해 나갔습니다. 우리가 함께 중보했어요. 좋아졌다가 조금 나빠졌다가 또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그래도 우리는 소망을 잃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들려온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 의사가 하는 말, 이제 가망이 없습니다. 임종을 준비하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걱정이 되던지요. 우리 집사님 완전히 절망해버리면 어떻게 하지? 완전히 인생을 다 놓아버리면 어떻게 하지? 예수님을 버리면 어떻게 하지? 그리고 주일날이 됐거든요. 일부 예배에 웬 중년 남자분들 한 열 명 정도가 처음 보는 얼굴들인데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저분들이 누구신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예배를 마치고 가는데 우리 집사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 친구들이래요. 어떻게 된 거 했더니 이제 가망이 없습니다. 임종을 준비하십시오라는 얘기를 듣고 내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할까? 자기 친구들한테 전화했대요. 야, 나 죽는댄다. 내 소원 한 번만 들어줘라. 교회 한 번만 와서 나랑 같이 예배 드리자. 또 전화해서 나 죽는댄다. 내 소원 한 번만 들어줘라. 그래서 전국에 흩어져서 사는 친구 한 열 명 정도가 모여서 함께 예배 드렸어요. 그 친구들이 두 주 연속으로 와서 예배를 드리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집사님 얼마 후에 장모님 아무리 전도를 해도 마음이 열려지지 않는 장모님한테, 어머니, 내 소원 하나 있는데 오늘 나랑 교회 한 번만 가주세요. 평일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중보기도팀이라는 게 있어요. 한 시간씩 돌아가면서 그 기도방에 들어가서 교회를 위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방입니다. 우리 집사님 마지막까지 그 중보기도 팀원으로서 기도하다 가셨는데요. 그날 그 평일날 장모님 모시고 와서 중보기도실에 들어가서 두 분이 손을 잡고 한 시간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집에 와서 자식들 또 아내 모아놓고 나 짜장면 먹고 싶다고. 그래서 짜장면 시켜서 짜장면 파티하고 늦은 시간까지 깔깔대며 웃다가 새벽에 하나님 부름 받아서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 장례식을 인도하러 갔는데 아내분도 자식들도 남편 보내고 아버지 보내고 어떻게 슬프지 않을 수 있겠어요? 슬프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슬프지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우리 남편의 마지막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믿음으로 마지막을 장식해냈는지를 간증하는 거예요. 이야, 멋지다.
하늘을 보고 사는 사람들의 마지막이 이렇게 멋질 수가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잠깐만 우리 설교 전에 봤던 스킷 드라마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한평생 이 땅에서 잘 되기를 바라며 돈과 벗하고 명예와 벗하고 노력과 벗하면서 이 땅을 바라보고 살았던 사람. 그리고 반대로 하늘에서의 영원한 삶을 소망하며 자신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 계신 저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 여러분의 생각에는 과연 누가 정답 인생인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답을 써내려 오셨습니까? 지금까지 어떤 답을 써왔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가 중요한 것입니다. 앞으로 내 남은 인생에 오직 정답만 기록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